안녕하세요. 백아산 꽃송이버섯 영농조합법인의 대표이사 박성철입니다. 꽃송이버섯은 우리나라에서 기생 않은 버섯이라고 알려졌던 버섯이에요. 일본에서는 굉장한 버섯이라고 아주 소문난 버섯입니다. 신이 주신 마지막 선물, 이 정도까지 이야기가 나오는 버섯이다 보니까 우리가 꽃송이 버섯이 지리산에서 많이 난다는데 여기 역시도 굉장한 청정지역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청정지역이지만은 꽃송이 버섯을 키울 수 있을 정도의 갖춰놓은 시스템으로 저희들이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 꽃송이가 좋아하는 영양분들 혼합을 해가지고 혼합 후에는 저희들이 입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살균을 하는데 살균 과정에서도 90분을 저희들이 살균을 이제 완전히 균이랑 균은 그 안에서는 다 멸균이 되죠. 그리고 나서 배양을 하는데 배양 시기가 2달이 걸려요. 접종하고 나서도 4달 정도, 약 120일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다른 버섯에 비해서는 고비라고 할 수 있어요. 저희들이 2년 동안 꽃송이 버섯을 못 봤습니다. 진짜 고생만 하고 지금 꽃송이를 접어야 하나 이런 정도까지 포기 단계까지도 갔었어요. 하지만은 그 과정을 딛고 일어섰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최고가 됐고요. 최고의 버섯이라고 장담할 수 있어요. 아, 와, 한 두 번 먹었는데도 내가 이렇게 틀려진다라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.